네, 안녕하십니까. 자, 카나리아바이오 바닥권 분명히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 바닥권 아래에서 분명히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내려갈 수 있어요. 왜냐면은 요 이평선을 깨면서 내려가야 개인들이 겁을 먹고 매도를 하거든요. 더 떨어질까봐. 그러면서 이제 반등, 의미 있는 반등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반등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요렇게 반등 나오는 부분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분명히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주가 흐름 조금 더 긍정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이 시점부터 연계가 되는 겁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정확하게 따라오세요. 진짜로. 아시겠죠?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보실 게 지금 뭐 카나리아바이오 이 오레고 보맙에 대한 뭐 데이터 정제 작업한다 뭐 이런 내용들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글로벌 임상 3상에 대한 요 내용들을 사실 계속 인식시켜 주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나중에 뭔가를 내보낼 예정이고 명분을 만들어 가려고 이렇게 하면서 뭐 이게 언제 결과가 나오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뭐 이제 판권 계약이 나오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중간중간에 나올 겁니다. 근데 그런 내용으로 갑자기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뭔가 노리는 구석이 있을 거거든요. 그 내용이 나왔을 때 우리는 집중을 하면 되는 거고, 더 중요한 거는 더 나아가서 우리가 무슨 내용이 나오던 간에 수급 따라서 바닥에서 매수만 더 할 수 있다면은 그거면 충분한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반등을 만들고 세력들이 지금 조금씩 들어오면서 바닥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도대체 뭐가 숨겨져 있는 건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이제 요 카나리아바이오 하면은 뭐가 있죠? 그쵸? 뒷배경에 디아크라는 세력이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나 이 디아크는 주가 조작 세력들이 이용했던 부분이었고, 이 디아크 세력들은 뭐 에디슨 EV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주가 조작했었고, 그걸 통해서 뭐 했죠? 그쵸? 차익을 굉장히 많이 챙긴 그런 이제 세력들이 이용했던 그런 기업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개선 기간 종료되고 카나리아 바이오엠은 이제 이 기업으로 공장도 돌려주고 그렇게 했었잖아요. 분명히 공장을 돌려줬으면은 그냥 갑자기 공장을 돌려준 이유가 있을까요? 분명히 뭔가 거래가 있었겠죠. 그쵸? 자, 그러니까 제가 이 반등이 나오는 부분들, 수급이 들어오는 부분들에 대해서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이 디아크가 뭘로 바뀌었죠? 휴림 에이텍이라는 종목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보세요. 자, 디아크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휴림 에이텍이라고 나와요. 종목이 변경됐기 때문에. 자, 그리고 휴림 에이텍이 얼마 전에, 얼마 전도 아니죠. 거래 재개가 된 지 며칠 되지도 않았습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거래 재개 딱 이틀밖에 안 됐습니다. 지금으로부터는. 보이시죠? 거래 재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거래 재개되면서 세력들이 들고 있던 물량들이 조금씩 나온 겁니다. 지분에 대한 물량들이 카나리아 바이오 M이 들고 있던 거. 그러면 그걸로 뭘 할까요? 그쵸. 나중에 주가 부양시킬 때 재원으로, 그리고 그거 통해서 또다시 차익 남겨먹기 위해서 카나리아 바이오 들어가겠지. 뻔하잖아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결국에는 주가 어떻게 해야지 수익을 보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야지 돈을 법니다. 세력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시겠죠? 다만 그들이 다 살 때까지 기간이 조금 걸릴 뿐이다라는 거. 한번 드라이브가 걸리면 그대로 쏜다라는 거. 자, 그리고 하나 더 볼 거. 자, 휴림에이텍 거래 재개 첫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게 디아크 회사 이름 변경했고 이름까지 휴림에이텍으로 바꾸면서 이렇게 또다시 다른 이제 세력 쪽으로 포함이 되면서 다른 쪽에서 또 뭔가 해먹으려고 하겠죠. 이 내용은 이제 뭐 휴림 로봇 쪽으로 보시는 게 맞고, 카나리아 바이오는 카나리아 바이오 나름대로의 이 카나리아 바이오 M이 또 있기 때문에 아마 그 흐름은 지금부터 이제 만들어질 예정. 다만 수급은 이제 들어오고 있다. 돈은 들어오고 있다. 맞죠? 거래 재개되면서 반등 나오고, 그리고 디아크한테 공장 줬던 부분들로 분명히 지분도 넘겨받았을 거고, 증자는 이미 끝났고 무상증자. 그러면은 세력들 지금 3박자 다 갖췄죠. 3박자. 보통 이런 패턴이 증자 때리고 뭐 현물 팔고, 현물 팔아서 재원으로 마련하고, 그런 부분들 전부 다 들어오면서 바닥권 만들고, 남들이 다 생각하는 그 바닥권에서 한 번 더 내려버리고, 그리고 상승 만들고, 요게 이제 주된 패턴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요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 분명히 이제 여기서 플러스 알파 되는 내용들이 나와줘야겠죠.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그쵸? 이제 예를 들면은 AI와 관련된 부분, 분명히 오레고 보맙 통해서 치료제 통해서 AI 치료제로 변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바이오 종목들이 전부 다 그렇게 만들어 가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왜 이런 얘기를 꺼내냐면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전부 다 엮어간다고요. 제가 뭐 이쪽에 관련된 작전 세력이라서 이 말씀을 미리 드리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을 어떻게든 끌어당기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자극적으로 기사를 만든단 말이야, 내용들을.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보고서 유료 리포트까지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있잖아요. 이 유료 리포트 언제 나오는 거라고요? 언제 나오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기사 나오기 전부터 이 내용들은 이미 나오고 있다고. 누구한테? VIP. 증권계에서도 VIP 분들한테. 왜? 바닥에서 10억, 100억 돈 많은 사람들이 먼저 사줘야지 바닥을 받치고 나중에 주가 급등 올려버릴 수 있잖아요. 이거 개인들한테 먼저 알려주면 1,000만 원, 2천만 원 뭐 해봐야 뭐 이제 1억, 2억들 들어가면은 전부 다 주가 오르고 나면은 조금만 올라가도 판단 말이야. 그러면은 세력들이 원하는 가격대까지 올라가기도 전에 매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지 않는다고요. 먼저 알려주지 않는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유료 리포트로 증권계에서도 VIP한테 먼저 주는 거, 그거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제 채널 확장하는 데 도움만 좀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번호, 지금 번호 보이시죠? 4795-0127로 앞에 구독 그리고 뒤에는 종목명 카나라고 보내주세요. 그분들께 제가 유료 리포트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 안내드리고 있는데, 나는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좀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내용들 나올 때마다 계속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문자 이렇게 계속 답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제가 한 분만 그렇게 말씀하시면 다행인데 100분이면 100분, 200분이면 200분 전부 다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구독, 카나 그리고 뒤에 톡방이라고 같이 보내주시면은 제가 유료 리포트랑 그리고 톡방까지 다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위에 479-0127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내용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이 주식이라는 게 정보 싸움입니다. 정보 싸움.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바닥에 깔려 들어오고 그리고 수급 들어오는 부분들, 쟤네들이 미쳤다고 지금 바닥에서 사겠어요? 아무런 재료도 없는데? 절대 아니거든요. 분명히 그에 합당한 정보 재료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저기 밑에서 샀던 개인들이든 아니면 기관이든지 수급이 들어오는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증자를 했으면은 무상증자를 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은 드렸지만 리포트에 나와 있겠지만 카나리아바이오 적자 기업입니다. 적자 기업이 지금 여기서 무상증자까지. 그러니까 즉 적자가 이어진다는 거는 자본 잠식이 진행될 수 있어요. 이 자본 잠식이 지속되면은 나중에 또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는 와중에도 자본 잠식이 더 커질 수 있는 무상증자를 했다라는 거는 분명히 뭔가 주가를 띄울 만한 재료가 있으니까 저렇게 한 거야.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설명은 드렸는데 일단 한번 보자고. 분명히 나온다고. 오케이? 여기까지 딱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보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 하나 톡방에서 기다리고 리포트 들고 기다릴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카나리아 바이오로 꼭 수익 크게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